가자. 발바닥 아프겠다, 우리 황진이. 돌멩이 돼서 여기. 살살 와. 네, 다 아파. 들어가, 이거. 아, 시원하다. 아, 어제 먹은 술이 다 깨는 것 같아요. 차 온다, 황진아. 조심, 차. 차 와. 안 돼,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신난다. 하고. 신났어요, 황진이가. 일로와. 황진아. 또 멧돼지가 있나 보는 거야. 아, 황진이가 못 따라왔겠는데요? 내가 좀 빨리 내려와서. 아유, 저 따라오고 있네. 또 맞춰서 가야지. 내가 좀 천천히 달려줘야지 황진이가 오지. 아, 따라왔네요, 이제. 따라왔죠? <laughs> 아, 우리 황진이 잘 뛴다. 아, 황진이 잘 뛰어. 아이고, 잘 뛴다, 황진이. 아, 여 돌멩이 많아서 천천히 가야 돼. 황진이 발바닥 아파. 아이고, 아이고, 잘 뛰네, 우리 황진이. 황진이 잘한다. 고고싱. 고고. 아이고, 황진이도 신났어요.
아유, 좋아라, 우리 황진이. 저번에는 한 팔 킬로미터 했는데요. 오늘은 한 사 킬로미터만 황진이랑 뛰려고 그래요. 가리가, 아빠가 너 봐주는 거야, 다운에서는. 너 촬영하려고. 제가 보기에는 한 시속 지금 한 삼십 킬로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황진이가. 가리가! 그래야. <laughs> 아유, 또 따라왔어요. 아, 잘 달린다, 우리 황진이. 아유, 저를 잘 달려요, 평지에서. 그래야, 그래야. 아, 우리 황진이 잘 내려간다. 발바 아프겠어요, 우리 황진이. 그래. 천천히 황진아. 아우, 새끼. 다칠 뻔했다. 너 왜 뒤를 봐? 아빠 오나 안 오나 보려는 거지? 빨리 가, 그냥. 아빠는 더 빨라, 너보다. 아유, 그 와중에 점프도 해요, 점프도. 황진이 너무 잘해. 빨리 가. 아, 아빠 얼른 빠르나 봐, 니보다. 황진이 못 따라와. 아빠가 좀 황진아.
아, 이제 다 왔네. 우리 황진이 어디 오나 보자. 이놈도 엄청 빨라요. 아, 거의 왔어, 이제 거의 다. 이렇게 왔어요. 아, 황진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늘. 너무 수고했어, 황진이. 아유, 황진이 힘들었나 보네. 이리 와. 목조, 시컷 놀았지? 아, 이리 와. 저, 가야지, 이제. 아유, 이제 실컷 놀았나 보다. 아빠, 저, 아이고. <laughs> 가자. 이리 와. 아이고, 그러지. 실컷 놀았어, 하자. 아이고. 실컷 놀았지, 진이라. 아이고. 다 이렇게. 진이 앉아, 여기. 아, 그거 앉아. 아, 그래. 앉아야지. 아, 수고했어, 진이도.